안녕하세요. 음악의테리어입니다 자, 지금 우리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레노제디 음, 피가로 또 다른 작품 뭐가 있나요? 돈조반니 그리고 거짓반투 때 이렇게 세개 작품이죠. 자, 이 작품들을 우리가 이제 작품이 좀 많아졌기 때문에 모든 텍스트를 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가장 중요한 어, 장면들, 주로 아리아들이 될 것인데요. 음, 또 일부 중창들까지 포함을 해서 공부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피가로의 유명한 레츠타키보와가 아리아가 하나 있는데요. 첫 씬부터 보면 사실 그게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피가로와 수잔나의 어떤 뭐 이렇게 티키타카 하는 그런 장면들 굉장히 이렇게 재미난 장면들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어 아리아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들여다 보려고 하는 것은 어, 이피가로의레지타티보 아리아. 이 굉장히 유명한 어, 곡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혹시 어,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이 곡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좀 있을 것으로 제가 생각이 좀 듭니다. 이 부분 그죠? 세이브얼 발라 아리. 뭐 여기서부터가 이제 아리아 해당을 하고 그 앞에 약간의 레치타티보가 있어요. 그렇죠? 레치타티보 무슨 말일까요? 레치타레 하면 말하다, 이야기하다 그런 어, 뜻의 동사라고 이야기했고요. 레치타티보 하면 음정을 붙인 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레치타티보를 부르실 때는요. 언제나 주의에 정말 정말 잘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것이 노래라기보다는 말에 더 가깝다라는 생각을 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노래처럼 이것을 하면 굉장히 어색해지고 오히려 연주를 잘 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려면 악센트를 굉장히 잘 살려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것들을 진짜 말하는 것처럼 많이 읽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면 bravo signor padrone. Ora incomincio a capire il mistero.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읽어 보시는 거야. A vedere scetto h tutto il vostro progetto a Londra è vero? VOI MINISTRO, IO CORRIERO, E LA SUSANNA, TON t o t o t 음. o SEGRETTA i m p a s c i a t r i c e NON SARÀ, NON SARÀ, f i g a r o i d i c i 뭐 이런 식으로 읽어보세요. 그냥 계속 악센트가 어, 어디 바뀔까? Bravo Signor Padrone. 하면은 뭐 Bravo Signor Padrone. 뭐 이렇게 악센트 위치가 있어요 이 단어들에. 그런 것들 살려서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브라보 신 여르 바드로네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전혀 소용이 없고요. 브라보 신 여르 바드로네 해석을 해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나타낸 말들이 먼저 좀 있는데요. 뭐라고 써있나 좀 볼게요. 다른 말도 좀 있는데 쉐나 세코 온다 두 번째 신이래요. 그쵸? 세코 온다 서수이고요. 피가로스 올러 피가로가 혼자서 독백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 s 플 m p l e r e 세코 t i v s c o 래요 음. 레치타티보 세코는 클라비챔엔발로가 반주를 하는 그 건반악기 있잖아요. 바로크 그 시절에 피아노가 만들어지기 전에 있었던 건반악기 그 악기로 그 악기 한 대로 반주가 되는 것을 레치타티보 세코라고 그래요. 오케스트라가 반주하는 거는 레치타티보 아콤피니아토 그렇죠? 샌 음. 브레 계속 이, 이 전체 레치타티보는 전부 다 레치타티보 세코래요. 음, 그리고 템보는 모델아도. 자 보라색 나타낸 말은 뭘까? 좀 보겠습니다. 마세주안도건포커페를라 카메라. 그쵸? 우선 여기까지 보면 마세주 아래 하면 건일다 왔다갔다 거리다. 그쵸? 어디를요? 페를라 카메라. 카메라는 방이에요. 방이 있대요. 지금 피가로가 혼자서 방을 이리저리 왔다갔다 막 거린대요. 마세주안도 그쵸? 동사의 어미의 n, d, o 이렇게 붙이면 무엇무엇 뭐, 뭐, 하면서 어, 현재 진행형을 만들어 줍니다 passeggiare 음, 동사원형인데 passeggiando 라고 하면 왔다갔다 거리면서 어, 그런 뜻이에요 con 무엇무엇과 뭐, 뭐, 함께라는 전치사죠 f u 뭐, e 뭐 w o 와우, f u e o 뭐예요? 불이요, 불 fire 불. 그러니까 화가 나서 라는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피가로가 혼자서 화가 난 상태로 방 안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 레추타티브 아리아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 프레가 안도시 레마니 레마니 하면요 두 손을 의미합니다. 음. 이거좀 알아두시면 좋을 게라 관사죠 마노 이게 손이에요 그냥 손 하나. 이게 복수가 되면요 관사는 라가 레로 바뀌는 거 너무 쉽죠 레마니 요거는 손들 뭐 또는 두손 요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상한 거를 느끼지 못한다면 약간 이제 좀 우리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쵸 뭐가 이상해요 여러분들 이탈리아에서는요 관사하고 명사 또 관사 명사 형용사 이런 것들의 성 여성 남성 또 숫자 단수 복수 뭐격 그렇죠 목적격 무슨 격 무슨 격 그쵸 이거를 맞춥니다 다 맞추게 되어 있어요 맞춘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음... 라스테일라라고 한번 해볼게요. 음, 별, 별이 하나이지만 라스테일라죠. 별이 여러 개 있어요. 그럴 때는 관사도 바뀌고, 그쵸 별이 여러 개 있으면 요렇게 라스테일라, 레스테일레. 자 여기다 제가 형용사 하나만 더 붙여볼게요. 라스테일라벨라. 음, 아름다운 별, 그쵸 그러면 la s t e l l 어떤 형용사가 붙겠어요? 여기서는 b e l l 여러분들 맞아요? La stella bella, l s t e l l b e l l 이런 식으로 숫자도 맞추고 성도 맞추고 격도 맞춘다고 다 맞춰버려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여기 la는 여성형 관사 아닙니까? 그렇죠? la가 le로 되는 거는 여성형 관사가 단수가 복수로 바뀐 거잖아요. 근데 마노 어미가 끝이 오가 됐어요. 그러면 이거 남성형 아닌가요? 아니에요. 자이 단어는 아주 드물게 불규칙하게 바뀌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라마노. 자이 형태 그대로 복수가 되면 레마니. 어 결국은 이건 여성형이에요. 여성형. 이 손이라는 단어는 여성형인데요. 어미가 이렇게 5로 끝나는 정말 희한한 단어인 거예요. 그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마음을 닫지 말기 바랍니다. 어, 이런 뭐 비슷한 류의 것들이 나오면 제가 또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자, 프레간도 실레마니. 자, 프레간도 하면 막 이렇게 비빈다는 뜻이에요. 어, 비빈다. 어, 손을 비비면서 뭔가 이렇게 막 초조할 때 손을 막그 양손 비비는 거잖아요. 있 어, 그러니까 양손을 막 비비면서 화가나서 왔다갔다거리고 막 지금 이 피가로가 심리상태가 굉장히 지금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 음, 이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이 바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원래 피가로는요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왜 이제 자기가 사랑하는 수산나고 결혼식을 올리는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모시는 꼰대 있잖아요 꼰대 자기가 보시는 꼰대가 세상에 너무 친절하게 이 성에다가 피가로와 수잔나 어 그들이 결혼하면 같이 같이 지낼 수 있는 방을 하나 마련을 해준 거예요 신혼방을. 그러니까 이 피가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수잔다가 뭐라고 뭐라 뭐라고 뭐라고 하냐면 피가로한테 핀잔을 줘요 핀잔을. 야이 바보야 너 그거 좋아할 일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피가로가 왜 그러는데라고 되물었을 때 꼰대가 꼰대의 방이 있고 피가로와 수잔나의 방을 여기다가 주고 또 꼰대사의 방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응. 우리들 방을 왜 여기다가 주는지 알아? 꼰대가 종만 치면 바로 달려갈 수 있고 또 꼰대사가 종 치면 바로 달려갈 수 있고 그러면. 바로 옆방에 있기 때문에 이 꼰대가 언제든지 이방에 드나들 수 있다는 거. 바로 옆에 있는 방이라서. 그래서 수잔나 자기 자신을 노리고 있는 거다. 그 사실을 피가로한테 알려줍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어요? 피가로는 꼰대가 그러하리라는 거를 상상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자기가 사랑해서 이제 약혼을 해서 결혼하려고 하는 수잔나를. 어? 꼰대 자기가 모시는 꼰대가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까? 어? 그 말을 들은 피가로가 배신감에 치를 떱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난거예요 그 화가 난 이유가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셨죠? 내 약혼녀를 세상에 어떻게 하려고 했었다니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하는가 봅시다. 빠르게 보겠습니다. 브라보! 그쵸? 브라보! 여러분들 브라보라마 언제 써요? 잘했을 때 쓰죠? 어너 최고야. 잘했어. 근데 이것은 비꼬는 거죠. 오케이. 음 정말도 대단하구나. 신요르 빠드로오네. 빠드로오네. 주인님이에요. 신요레. 그렇죠그 남자를 어, 존칭을 붙일 때 신요레라는 말을 붙이죠. 신요르 빠드로오네. 아 주인님 당신 정말 보라보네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쵸? 어, 막 비꼬는 거예요. 오라. 오라는 나 o 요 지금 now. 인꼬민 o m i n 하면 인꼬민 o m 라는 동사인데요. i n c o m 써 드릴까요? i n c o m 하고요. 아 하고 또 다른 동사를 써, 쓰면요 어떤 동사 하기 시작하다라는 뜻이에요. 무엇 뭐 하기 시작하다. 자, 여기도 그런 형태로 좀 쓰였거든요. 보세요. i n c o m i n c o a c a p i r 그쵸 까비레 동사가 썼네요 까비레까비레는요 언더스탠드 하는거예요 이해하다 이해하다 응. 인꼬민촤레 아까비레 이해하기 시작하다 자 동사원형은 그렇고 인꼬민초 이것은 어, 인꼬민촤레 동사원형의 1인칭 단수 현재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슨 1인칭 단수, 뭐, 현재형, 뭐, 또, 직설법, 이런 말 쓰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마음이 닫혀요 제가 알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냥 들어주세요. 왜? 이번 학기 내내 이런 거 정말 수도 없이 들을 거예요. 이거 뭐지 하나하나 지금 당장 다 이해 안 해도 돼요. 직설법이 뭔지. 몰라도 돼. 이제 차차 알게 되시니까 괜찮아요. 자, 1인칭은요. 나를 의미합니다. 이요 나 주어가 나요. 그래서 여기에 이요라고 하는 주어가 생략이 된 문장이에요. 이요 인고민초 그게 1인칭이에요1인칭 단수. 1인칭 단수 주어는 이요 나 현재형이다. 그러니까 과거형도 아니고 미래형도 아니다. 이것은 현재형이다. 나는 시작한다. 뭐를 깝피를하기를 그죠? 나 이해하기 시작했어. 오라. 지금 나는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 뭐 이렇게 정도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뭐를요? 일 미스테로, 미스테로, 뭐예요? 비밀. 미스테리오죠? 이렇게 하면 비밀스러운 해서 형용사이죠? 신비로운, 비밀스러운, 그렇죠? 이것의 명사형이 미스테로, 비밀, 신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해석 문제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now, 이제, 나는, 이유가 빠져있는 문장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인코민촛 카피 이래. 이해하기 시작했어. 뭐를? 그 비밀을. <laughs> 무슨 비밀인지 모르지만, 이제 뭔가 비밀을 하나 눈치채기 시작했대요. 누가요? 피가로가 자기 자신이. 지금 이 방에 피가로 혼자 있잖아요. 그리고, a v i d e r e schietto tutto il vostro progetto 자, 아는요 incominciare a 동사원형 지금 이거의 연결선상입니다 그러니까, incominciare 첫번째 아 c a p 두번째 a v i d e r e 이렇게 되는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어요? 시작되는 게첫 번째 이해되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 보기 시작한 거예요. 어, 첫 번째 이해되기 시작했고 두 번째 보기 시작했다. 뭘 보기 시작했나 볼게요. vedere 어, 보다 동사. vedere 보다. 스케토 뚜또 이 보스트로 프로젝트. 와우, 여러분들 라임 보이세요? 라임? 엣도 뚜 제또 그쵸 어 계속 그 말의 어미를 맞췄어요 일부러 여러분들 노래 하실 때요 이런 라임 생각하면서 노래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의미를 보겠습니다 의미는 무슨 의미일까 스키 또 하면 솔직함 정나라함 어, 뭐 이런 말이요 에 프랭클리한 거 있잖아요 또 또는 all요 all of il vostro progetto vostro 하면 당신의 프로젝트를 당신의 계획을, 그쵸? 응. 당신의 모든 계획을 나는 이제 다 적나라하게 보기 시작했어. 자, 이렇게 되는 거네요. 여러분들 이해 되셨죠? 다시 해드릴까요? 자, 나는 이제 그 비밀에 대해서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 그리고 당신의... 계획, 당신의 프로젝트를 전부 다 적나라하게 보기 시작했어. 그쵸? 다 눈치채기 시작했어. 이런 뜻이죠. 음. 음, 보스트로는요. 사실은 어, 이거 뚜오라고 해야 된게 맞는 건데요. 음, 뚜오 또는 수오. 이게 소유격이에요. 소유격은 1인칭이 2호고 2인칭, 1인칭, 2인칭, 3인칭만 써드릴게요. 단수만. 2인칭은 뚜고, 3인칭은 루이 또는 레이잖아요. 루이라고 할게요. 나, 너, 그. 그쵸? 그렇죠? 1인칭은 나, 2인칭은 너, 3인칭은 그 또는 그녀. 이렇게 되는데, 이것의 소유격. 소유격을 써보면, 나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미요. 이상하게 써줬네. M입니다. M메 미요. 2인칭 어떻게 돼요? 너의 두어 이렇게 돼요. 3인칭 어떻게 돼요? 수어 이렇게 돼요. 그 자의 무엇 또 너의 무엇 나의 무엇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무엇이 여기서는 프로젝트였으니까 그래서 미요 프로젝트 하면 내 계획 두 프로젝트 하면 너의 계획. 수어 프로젝트 하면 그의 계획. 뭐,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보스트로 프로젝트. 근데, 네, 보스트로는요, 사실은요, 이거 복수예요. 그쵸? 어, 근데, 어, 존칭을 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복수형의 소유격을 씁니다. 하지만, 이거 단수예요. 어, 당신의 프로젝트. 그쵸? 어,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해 안 되는 사람이 90% 이상인 게 정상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이런 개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 해드릴 거예요. 오페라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이 존칭을 쓰고 싶을 때 복수를 사용한다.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이런 일들이 어 지금 그냥 한번 들어두시는 걸로 좋합니다 괜찮아요. 당신의 프로젝트 우리는 그 정도로 해석하면 된다. 당신들의가 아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땡땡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쵸? 내가 모두 다 이해해본 그 프로젝트가 뭐냐면, 땡땡, 아 론드라. 론드라는요, 런던이에요, 런던. 런던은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론드라. 이상하죠? 런던으로, 그죠? 아 론드라, 그, 그러니까 투 런던이에요. 아는 항상 투의 의미를 갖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한번. 아, 영어로 치면 전치사, 투, 어디 어디로의 의미가 있어요. 나라는 전치사는요, 영어로 치면 From의 의미가 있어요, from. 어디 어디 로부터. 약간 이렇게 반대되는 개념으로 기념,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a l o n d 영국으로, 아 영국의 런던으로, 에 vero, vero 하면 진실, 그쵸? Falso, 거짓. 이 vero, 이거 N은 어, 그 s l 의 비동사 s l 의 3인칭 단수 현재형, 그쵸? 어. 여러분, S.L. 동사 좀 많이 많이 중요하죠? S.L. 왜 중요할까요? 영어로 치면 이거 비동사거든요. 비동사. 비동사가 뭐죠? Is. 과거형은 was. 무엇 무 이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죠. 무엇 무 이다. 무엇 무 이다. 그렇죠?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어, 비동사. S.L.이에요. 그게 이탈리아어에서는요. 영어에선 비동사라고 하는데요. 이탈리아어에서는 s e 동사예요. 이게 동사 원형이 s e 예요 이게 어떻게 변하지? 는 제가 현재형만한번쭉 써드릴게요. 너무 중요하니까 s e 동사, 비동사, 무엇무이다 뭐, 라는 s e 동사가 1인칭, 2인칭, 3인칭. 그렇죠? 1인칭은 이이오라고 e, 했고요. 나 2인칭은 또, 너라고 했어요. 3인칭은 루이 또는 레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또는 그녀. 일단 단수만 써볼까요? 나는 무언 모이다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는요, so 너를 씁니다. i o s o n o 너. 했네요. <laughs> 글씨가 자꾸 이상하게 써지는데, i o s o n o 너. 는 무언 모이다라는 말을 할 때는요, say를 씁니다. say. 자, 3인칭 단수 루이 또 레이의 무언 모이다. 그 또는 그녀는 무언 모이다라는 말을 할 때는요, a를 씁니다. 그러니까 a에다가 이렇게 아침 도 있는 a 바로 요거죠 요거. 이게 전부 무엇못이다 라는 뜻이에요. 무엇못이다. 복수 도써 볼까요? 이건 단수예요. 복수. 1인칭 복수는요. 우리요 우리, 우리는 무엇못입니다. 할 때는요. 시아모. 너희들은 무엇못이다 라는 말할 때는요. 시에떼. 그들은 무엇못이다 라는 말 때는요. 그들은 라는 하고 싶을 때는요. 소노를 씁니다. 어, 이상하다. 왜 이거랑 이거랑 똑같지? 그쵸? 1인칭 단수하고 3인칭 복수가 생긴 게 똑같아요. 맞아요. 에세 l 동사는 좀 그래요. 그래서 소노라는 단어를 보시면 이건 무조건 이어 소노야라고 생각하시면 틀릴 수도 있어요. 3인칭 복수의 소노일 수도 있어요. 자, 이어 소노 to say, noi 우리 noi siamo, voi 너희들 siete, loro 그들 sono sono sei e siamo s e t e sono 자, 여러분들 지금 당연히 못외우세요 하지만 우리 이번 학기가 끝날 때쯤 되면 외워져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제가 또해 드릴 거 거든요. 에스레 동사 너무 중요합니다. 무엇 뭐 이다. 그렇죠? 음. 여기서는 뭐 음. 에베로 사실 그러니까 뭐뭐 이다니까 사실 이니 무음표 붙여가지고 의문문을 만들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v로 하고 점을 딱 찍어버리면 사실이다, 평서문이 되는데 v로 하고 무음표를 찍어가지고 요거는 의문문이 돼버린 거예요. 의문문 만드는 거 되게 쉽죠 이탈리아어에서, 그죠? 무슨 말인가 계속 볼게요. 런던으로 맞지요, 사실이지요, voi 당신은 당신이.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여기랑 같은 의미인데요. 보이는 사실은 당신들이라고 하는 복수형 인칭 대명사예요, 주어예요. 근데 제가 당신들이라고 안 하고 제가 당신이라고 말했어요. 이유가 있어요. 역시 같은 이유예요. 존칭할 때는요, 이렇게 복수 형태를 씁니다, 주어를. 주어 역시도 일상 생활에서도 이런 말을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뭔가 굉장히 귀족적인 사람들, 엄청나게 예의가 바른 사람들 이런 말 써요. Voi, 당신은 미니스트로, 미니스트로, 뭐 무슨 수장, 단체장, 장관, 대신 뭐 이런 뜻인데요. 당신은 수장이 되고, 그냥 여기선 대사라고 말할게요. 대사, 왜냐하면 대사, 대사관 이야기가 좀 나오거든요. 음. 당신은 대사, 대사가 되고, 이 이유, 나는 코리에로코리에로가 뭐냐면요, 막 달려다니는 사람, 전령 메신저. 그게 꺼리에로거든요. 여러분들 동사 중에요. 꺼레레라는 동사가 있어요. 요거는 달리다라는 동사예요. 런하는 거. 그것의 명사형 꺼리에로 달려가는 사람 전령. 으흠, 무슨 말인가? 계속 볼게요. 당신은 미니스트로, 나는 전령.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라수잔나 점점점. 수잔나 누구예요? 피가로의 약혼녀. 그죠? 피가로가 사랑하는 여자. 여러분들 그 약간 소란스러운 소리는 우리 고양이들 소리예요. 어, 그 고양이들이 제가 고양이를 조용히 시키지 못해요. 어, 그 조용히 하라고 해도 말을 안 듣습니다. 고양이들은 강아지랑 달라서 음. 조금 소리가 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라수잔나 음, 수안나 점점점 어, 무슨 말일까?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는요 사실 문법이 하나도 안 맞아요. 주어가 나왔으면은 동사가 나온 다음에 뭐 목적격이나 뭐 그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주어 명사 주어 명사 뭐 이렇게 돼요, 그쵸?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당신 대사 나 전령 당신은 무엇 무엇 이다라는 그 동사들이 전부 빠져 있어요. 그냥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수잔나는 좀좀좀 세그레타 음. 암바샤트리체 암바샤트리체 암바샤토레 하면요. 암바샤토레. 조용히 하세요. 가세요. 암바샤토레 하면 대사예요. 대사. 암바샤트리체 하면요. 대사 부인이에요. 대사 부인. 피아니스타 아콤파냐토레 하면요. 반주자를 의미합니다. 피아니스타 아콤파냐토레 그러니까 어컴퍼닝 그 피아니스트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네, 여자 반주자를 말하고 싶을 때는요, 피아니스타 아콘파냐트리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어미가 비슷하게 바뀌죠. 아까 꼰대 꼰대사 그렇게 바뀌는 거랑 역시 마찬가지 여성형을 만드는 어미예요. 그런데 대사 부인인데 세그레타 암바셔트리체래요 세그레타 숨겨진 비밀의 그런 형용사죠. 음, 무슨 말이에요? 당신은 대사가 될 것이고. 나는 전령으로 보내버리고, 전령은 막 여기저기 뛰쳐다니면서 막 왔다갔다 거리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응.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수잔나는 숨겨진 대사 부인으로서 삼겠단 말이구만. 그런 말이에요. 백작이 대사가 될 건데, 수잔나를 숨겨진 대사 부인으로 삼겠다. 어, 무슨, 뭐, 뭐라고 해야 돼요. 그, 그러니까 숨겨진 여자처럼. 어, 그렇게 삼겠다 이거로구만. 그런 꿍꿍이, 꿍꿍이를 내가 다 눈치챘다. 뭐 그런 뜻이었던 거예요. 그쵸? 죠넌 응. 살아. 넌 살아. 응. 에스레 동사에 자 에스레 동사 많이 나오네. 그쵸? 에스레 동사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만 자 에스레 동사에 3인칭 단수 현재형은 이거였고요. 얘는요. 미래형입니다. 미래형. 무엇뭇일 것이다. 얘는 무엇뭇이다. 무엇일 뭐, 뭐, 것이다. 그런데 논을 붙여서 무엇 뭐, 무엇이 뭐, 아니야, 있을 수 없어, 아닐 것이야. 그렇지 않아, 그런 일은 없어. 논사라논사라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자, 이렇게 된 거예요. 피가로. Figaro. 지금 피가로가 노래하는데 지금 자기가 자기를 부르고 있어. 피가로. Figaro. 나 피가로는 1디 쉐. 일은요, 사실은 여러분들 1이라는 말을 보시면. 남성형 관사 단수형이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돼요. 그죠? 이거 복수는 이. 그죠? 일 마에스트로, 이 마에스트리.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요, 목적형 인칭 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요즘은 이런 용법이 없어요. 현대 이탈리아에는. 옛날에는요, 요게 로. L-L-O. 음. 요게 현재 그 목적형 인칭 대명사 로거든요. 그거를 1을 쓴 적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그 이제 그 문학 속에 남아 있는 거죠. 그런 형태가 그렇죠? 이 로, 그러니까 피가로 로디쉐라고 말하면요, 나 피가로는 그것을 말한다. 이런 문장이 되는데요, 피가로 1 디셰 똑같은 의미가 된다. 나 피가로가 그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나 피가로가 그것을 말하노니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